어떤 형님이 채팅으로 무과금은 아무리 해봐야 하인의 잡밭에서밖에 사냥 못하는데 뭐가 재미있을까요? 제가 아시는 분 중에는 무과금으로 하시는 분이 있는데 심지어 오만 팔천까지 진출하셔서 사냥을 돌리실 수 있을 정도의 스펙을 보유하신 분이 계시거든요. 물론 지금 초빙하신 분은 어 제가 아는 지인분은 아닙니다. 무과금으로서 현재 어? 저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라고 어, 채팅을 해주셔서 어 그럼 구경 한번 해봐도 될까요? 해갖고 한번 계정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 미쳤다. 무과금 상위 일 퍼센트 쌉인정! 나 웬만하면은 그냥 사람 믿거든요? 나 근데 지금 방어구랑 마방이랑 그리고 이거 뭐야 총사거든요? 심지어? 요정 마방이 아니라 총사 마방인데 방어구, 마방, 변신, 인형 보고 본주님께 다시 물어봤어. 무과금 맞다고요? 이렇게. 용옥은 먹었어. 어? 그러고 보니까 잠깐만 타임. 용옥 먹었는데요? 용옥은 과금 하신 건데. 그래서 용옥에 대한 해명 부탁드립니다. <laughs> 아, 어, 형들 용옥은 결제하셨다고 하네요. 솔직하게. 어, 본주님께서 과금은, 과금은 한 거지. 인정? 그 무과금은 아닌 거야. 용옥 이외에 전혀 과금은 안 하시는 건가요? 용옥 빼고 삼 년 동안 오십만 원 쓰셨대요. 오, 그러면 제가 다시 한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용옥 플러스 알파 삼 년 동안 오십만 원 쓰신 계정 한번 들어와 봤고요. 야, 오십만 원인데 마피가 있다고? 아니 근데 이게 마피가 어떻게 있지? 오 그레이시아 투구, 오 그레이시아 부츠 비각인이고, 와 악세도 괜찮네. 악세도 충육귀걸이에 추고 푸기에 축사 축사 반지 오방 <laughs> 오방팔이야. 추고 추고 인장까지. 야 뭐야 이거. 야 이거 영변 중과급 대형님들이 맞추는 그 정도의 기본적인 액세서리거든요. 야 이거는 미쳤다. 자 그러면은 정각만 빤 상태에서 원댐과 원명 한번 보겠습니다. 유물 차면은 원댐 백이십육에 원거리 명중 백팔십팔. 게다가 달지. 아니 이게 된다고? 나 믿겨지지가 않는데?
도건님 카톡 보냈습니다. 영.
에이, 전변이 두 장이네. 전설 십 회 이력 어, 한번 볼게요. 일곱 번 하셨는데? 잠깐만. 마, 맞아요? 야 이거 보면 볼수록 계속 믿겨지지가 않는데 나는? 아니 이런 과금 이거밖에 안 했는데 이만큼 키울 수 있으면은 이렇게 하지. 나도. 우리가 배, 한번 배워보자 형들. 어떻게 어떻게 하셨는지. 지금 연결 한번 해볼게요.
아이고, 우리 본주님 안녕하세요.
네네.
아유, 또 이렇게 방송에 출연해 주신 거 너무 감사드리고요. 근데 저희가 이거를 좀 보면서 정말 인정이 되는 부분이 있는데, 이거 전설 변신이 이게 어떤 노하우로서 이렇게 일곱 번이나 하시게 되신 건지 궁금해갖고요.
네네.
요거, 음.
제가 이게 리니지M 처음 출시됐을 때부터 지금까지 거의 단 하루도 안 끄고 지금까지 했어요.
아! 서버 점검 이외에 게임을 꺼보신 적이 거의 없다.
피씨 때 꽃비 라인이었어요. 게임을 리니지를 좀 많이 좋아하다 보니까 라인 생활을 하면서 그때는 좀 과금을 좀 많이 했었어요. 아, 이건 아니다 싶어서 게임을 접었는데 또 어떻게 리니지M 출시를 하니까 또 추억이 새록새록 떠올라서 그 전에 해봤기 때문에 한번 돈을 쓰게 되면 물 쓰듯이 계속 쓴다는 걸 알기 때문에 여기저기에서 좀 정보를 좀 얻고 이거 육십까지 키우고 지우고 키우고 지우고 하면 영변을 도전할 수 있는 상황이 된다.
가, 그렇죠. 음. 어, 아, 육십 마라 하셨구나.
여기부터 시작이 됐어요. 이제 일단 시초는 그거예요.
오.
그렇게 했는데 영변이 안 나와요.
아, 안 나왔고.
그래서 네.
어.
그래서 어떻게 했냐. 그 다음에는 칠십까지 키우니까 시전을 하게 되면 병코를 많이 주잖아요. 그 전보다는.
그렇죠, 그렇죠. 병코를 주죠. 칠십부터는.
그때부터는 또 천상의 기사를 또 니세를 하기 시작을 해요. 그렇게 두 캐릭, 세 캐릭, 네 캐릭, 다섯 캐릭 계속 늘려다가 지금은 들어가 봐서 아, 아시다시피 제가 지금 한 계정에 열 캐릭이 있어요, 지금.
그럼 지금 현재 총 몇 계정이에요?
열 캐릭이 이렇게 하는 계정이 다섯 계정이고요. 이 계정에만 열 캐릭이 있는데 여기에서 팔십 넘는 캐릭이 여덟 개예요.
네.
기적.
이 캐릭에,
네네네. 이 계정에.
이 계정에, 와, 맞네. 어, 육십짜리도 있고, 와.
네네.
와, 근데 저는 이제 궁금한 게, 다섯 계정 중 캐릭터가 그럼 거의 한 오십 캐릭 있다라는 소리 아니에요?
그 정도 되죠.
그 정도 되죠. 그러니까 다른 계정에는 열 캐릭까지는 아니어도 뭐 대충 한 뭐 사십에서 오십 캐릭 정도를 좀 운영하고 계신 건데, 이게 하루 스케줄이 그럼 어떻게 되나요?
네네. 네네. 네.
대략적으로?
제가 직업이 전기 쪽을 일을 하고 있어요.
네. 예, 예, 예.
회사를 출근을 해서 이동하는 시간이 좀 길어요. 그러다 보니까 차 안에서 이제 운전하시는 분은 따로 있고, 그냥 저는 이제 뒷좌석에서 항상 가다 보니까, 그러니까 맨날 졸기도 그렇고 해서 이제 시작을 한 거예요.
아, 옆에서 <laughs> 기사님이 있으시구나. 와, 이것도.
그렇게.
아, 남는 시간에.
그렇게 해서 이제 시덤 같은 경우는 차 안에서 다 하고요. 이제 나머지는 이제 집에 와서 다 하고.
혹시 그, 그 회사의 대표님이십니까?
대표까지는 아니고요.
와, 그 계정을 제가 다 들어가 보기엔 좀 그래가지고 일단은 요 계정만 보고 있는데도 어, 정말로 병코마라를 또 추가로 또 하고 있어요.
네네네. 네.
노하우라고 한다면 다른 건 아니고 결국은 노력이네요.
요거는, 네. 네, 이 병코 바라는 왜, 저기 전변이 있는데 왜 또 하냐.
음. 네네.
이거는 이제 영웅 컬렉을 하기 위해서 합니다.
아, 영웅 변신을 뽑기 위해서.
근데 지금 자꾸 뭐 마피랑 이렇게 문양 말이 안 된다고 하시는데, 그전에는 라던 같은 경우에서 거기에서 캐릭을 다 돌리다 보면 한 달에 다이아가 최소 오만에서 육만 정도 나왔었어요.
어. 네네. 네네.
이 지금 나던 이- 이렇게 되기 전에 저는 암살방을 거의 팠었어요. 그 암살, 예, 예, 암살 장갑을 만들어서 이거를 계속.
암살방 쪽에서. 어. 야, 이런 거는 저는 아예 모르는 거였는데. 야, 이거 할파스도 파시네요. 필요가 없으시니까. 어, 정산 내역 잠깐만 보겠습니다. 맞네. <laughs> 파는 거 보면. 형들. 갑옷 마법 주문서부터 해갖고 뭐 마투 십 다이아에 팔고, 어? 이거는 잠깐만. 보존이 이거는 뭐예요? 이거 옮긴 건가요? 라스타바드 레더아머 뭐 다른 계정에 있는 다이아 뭐 옮기거나 이런 건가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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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
이게 내, 내 거 계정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아, 계정에서 왔다 갔다.
예, 예, 이제 모은 거 이쪽으로 오고, 모은 거 이제 이쪽으로 오고.
어, 이쪽으로 오고 이렇게 옮기고 옮기고. 어, 맞네.
예, 예, 다른 계정에서.
그러면은 뭐 마피는 충분히 맞출 수 있, 있네 진짜로. 물론 의심스러운 부분이 있어서 끝까지 이제 안 믿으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고, 근데 우리가 얻어갈 거는 얻어갑시다.
예,
그래도 본주님이 진짜 열심히 게임을 했기에 이렇게 맞출 수 있고 이렇게 맞출 수 있는 거를 눈으로 보일 수 있다라고 그렇게 우리가 좀 생각해보는 게 낫겠네요. 어쨌든 우리 본주님 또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캐릭 조금만 더 보다 나갈게요.
네.
나는 근데 이해돼. 왜냐면은 한 달 돌리면은 증표랑 이것저것 잡템까지 다 해가지고 증표로 영웅템 팔고 이것저것 하면은 가능할 것 같아 진짜로. 자, 그러면은 지금 현재 요 캐릭이 신빙성에 있어서는 우리 시청자님들의 판단에 좀 맡기도록 하고요. 어, 저는 근데 좀 이해가 되고 이분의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이 조금 그려지네요. 어, 취미생활이 얼마만큼 하는지. 근데 게임에 할애하는 시간이 진짜 많긴 하겠다. 웬만한 직장에, 일반적인 직장에 계신 분들은 못하는 거지. 어, 일하는 와중에도 플레이가 가능하다라는 점을 고려해보면은 다른 직장인 분들은 힘들어요. 요거 한번 그러면 사냥 한번 가볼게요, 형님. 어휴, 금방 잡네. 뭐 오다 죽어버리네. 어, 마피라서 또 몹이 오다 죽어버리네 그냥. 야, 더블샷 트루퍼 어디 갔누?